안녕하세요. 필아트티비입니다. 오늘은 꿀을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곰돌이 푸를 그려볼 거예요. 다 같이 떠나볼까요? 저는 미리 연필로 스케치북에 그려왔어요. 연필선을 따라 네임펜으로 그려볼게요. 먼저 코부터 동글동글 색칠을 해줘요. 눈도 동글동글. 반대쪽 눈도 동글동글. 웃고 있는 입을 그려주고 머리랑 귀도 동그랗게 그려줘요. 길쭉길쭉 입을 가리고 있는 푸의 손을 그려줄게요. 옷도 쓱싹쓱싹. 배는 볼록볼록, 다리는 길쭉길쭉, 발은 동그랗게 그려줘요. 이제 지우개로 연필선을 지워줄게요. 연필선을 깨끗하게 지워주면 색연필로 칠했을 때 깔끔하고 사랑스러운 곰돌이 푸가 돼요. 빗자루로 지우개 가루를 쓸어줄게요. 저는 깨끗한 걸 좋아해서 쓸어줬지만 꼭 안 해줘도 돼요. 야호! 재미있는 색칠 시간! 노란색 색연필로 꼼꼼히 안 칠한 곳이 없이 칠해줘요. 빨간색 색연필로 나머지 부분을 선을 넘어가지 않게 살살. 우와! 사랑스러운 곰돌이 푸가 완성됐어요. 다들 오늘 곰돌이 푸 그리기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네, 저도 재미있었어요. 유튜브 구독하기와 알림 버튼을 눌러주면 재미있는 그림을 더 빠르게 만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그림 그리기에서 만나요. 안녕!